유리야, 어서 출동 준비를 해.
출동이요? 또 뭔 일이 난 건가요?
송은이 경정님이 이끄는 특경대가 하늘길을 조사로 나갔는데 갑작스러운 차원종들의 출현에 의해 발목이 묶였다는구나.
어? 이상하다. 분명 다 날려버리고 왔는데? 이거 이상한 일인 거 맞죠?
어떻게 된 일인지는 일단 특경대를 구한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자. 지금 즉시 출동해서 하늘길을 정리해주렴. 임무, 힘내세요.
자자, 차례대로 줄 서라고.
아, 딱 좋을 때 왔어. 마침 탄약이 다 떨어진 참이거든. 미안하지만 저놈들 좀 처리해주라. 나는 옆에서 열심히 응원해줄게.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 정말 죽는 줄 알았다니까. 아무 예보도 없이 차원종이 나타나서 말이야. 으, 온몸이 다 쑤시네. 자세한 얘기는 구로역에 돌아가서 하자.
역시 인연이지.
충성! 현장 지원이야. 또 봐.
구로는 송은이 경정님이 무사히 복귀하셨어. 다 네 덕분이야. 그런데 복귀한 송은이 경정님이 말하길 하늘길에서 수상한 서류 가방 하나를 발견하셨다더구나. 확인을 위해 가방을 여니 내부에 기계장치가 작동을 시작하더니 주변에 차원종들이 출현했다고도 하셨고.
에? 정말로요?
송은이 경정님이 직접 현장을 목격하셨대. 차원종 출현 직후에 서류 가방이 폭발해버려서 물증은 안 남았지만.
그럼 강남에서도 그 서류 가방으로 차원종을 소환한 걸까요?
그럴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봐. 본부에서도 그렇게 보는 눈치고.
뭐야, 주문과는 관계 없었잖아요. 뭐, 그래도 다행이네요. 기계로 소환한 거라면 그 기계만 때려 부수면 되니까.
오히려 그 반대야. 한 인간이 자력으로 차원종을 소환한 거라면 그자를 구금하는 것으로 해결이 되겠지. 하지만 기계로 소환된 거라면 이야기가 달라져. 기계는 작동법만 숙지하면 누구나 쓸 수 있으니까. 더구나 설비와 인력만 갖춰지면 대량 생산이 가능할 수도 있지.
대량 생산? 그럼 큰일이잖아요. 얼른 본부에 지원을 요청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인데 너희들의 관할 지역 교체를 본부에 건의했어.
네? 지금 교체라고 하셨어요, 언니?
마침 억제기차의 점검 결과도 이상 무로 나왔거든. 이젠 본부도 차원종을 소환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인정했어. 게다가 그 소환이 기계장치에 의한 것이라면 이미 이 문제는 우리들의 힘만으로 어떻게 해볼 게 아니야. 다행히 본부도 그 사실을 납득해줬어. 곧 너희들과 교대할 클로저들이 점검이 끝난 억제기차를 타고 올 거야. 어머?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아? 겨우 위험한 임무에서 해방된 건데 말이야.
해방되었다기보다는 쫓겨나는 것 같아서요. 이제 겨우 사건의 진상에 가까워지나 싶었는데.
그 심정은 이해가 가지만 이런 위험한 임무를 너희들에게 맡길 수는 없어. 이해해줄 수 있지?
아휴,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이해할 수밖에요.
임무, 힘내세요.